안 나오네. 숨어버렸네. 야, 구름이 좀 그랬어.
저기 꼬불꼬불한 개가 제일 멋지지. 저쪽에 노란 거? 아니.
응원가를 보내야 돼.
가운데.
그래야 해가 빨리 떠.
노란 것도 있구만.
와, 이게 이게 아.
안 이뻐, 걔가 제일 안 이뻐.
그래, 엄청 달랐구만.
안 바뀌어. 저거 원래 허연색이었는데 점점.
저는 지금 전라남도 나주시 동강면 옥정리 바로 뒤에 있는 용이 마치 그 산의 지형이 용이 나는 모습이라 해서 비룡산이라는 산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아침 해가 지금 멀리 예, 동녘 하늘에서 지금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새벽 일찍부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일출을 볼, 보고 있는데요. 아주 구름에 약간 걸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지금 붉게 물들어서 대지를 박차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